어, 날씨 해 나왔다.
근데 이 도로 천지 깔면은 그걸 못 본다.
날씨가 멋집니다 오늘.
이거 게살 소리 하나 있지?
이거 묻었네.
게살 끼지 게살.
그건 소금이다.
게살 많이 튀지 한 마리.
응? 응, 거기 나, 나 선글라스 낄까?
맞지?
응, 그래. 소름 돋더라. 보니까 금방.
육만 원.
여 뭐 하는겨?
안 갔다 지금. 미역 사냥한다. 미역 사냥.
야, 여 물미역이네.
겠다 온나. 민정씨.
미역 사냥격이다. 미역.
와들카노.
이거 담으라 그냥. 이거 뭐 뭐라 되겠나 이거.
이거 이거 이거.
어, 그거 하면 안 돼, 그거 하면 안 돼. 빵꾸 나면 안 돼.
아이고야 아이고야.
<laughs>
어, 우리 이제 이제 그만 주스라 가자.
그래 그만.
잘.
이야, 송여사 잘 준다. 손 한번 봐라. 우와.
보다 되겠나?
해년 출시 역시 틀리네.
얘들이는 다리 몽땅 똥똥하지 그렇고. 백성아, 가서 오줌 좀 나라고 해.
그래. 물 해놔겠는데 물을 안 버리고. 가서 걷고 하면은 소화된다.
그래, 아직 세 시간 뒤에 상황을 모르잖아.
그래.
또 봐라, 또 간다. 내가 하지 마라 했지.
원래 만사. 아이, 걸으면 빠진다.
오늘 계속 노래 부르네.
됐어야지. 뭉친다.
왜?
즐겁다.
자, 좀 일 좀 하자. 와, 내 진짜 미치겠다, 진짜.
그래, 일 좀 하자. 좀 벌, 좀 벌어야
너무 달래 기본도 못타.
기분 얼만데?
가지.
자, 빨리빨리. 자, 빨리빨리 가. 어, 좀 흔들리네. 아,
우리는 우리다가 다시 돌아와야 되네.
이렇게.
됐다. 다른 폰.
아니, 됐다. 이제 앞으로 돌아서라. 연희야, 니는 머리 약간 돌리라 다시.
자, 이리 한번 내려둬라.
춤 한번 춰라, 춤.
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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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. 아이고, 잘한다.
아, 야, 이거 미역 안 봐라, 이거. 돌미역.
돌미역.
좋습니다.
와, 진짜 좋다, 이거.
좋다. 벌칙입니다.
오늘 우리 어디 갔었노? 포항 어디고?
포항, 한양공원.
한여도 그, 저. 여기.
환여공원 그 바닷가에 오늘 우리가 직접 채취한 겁니다.
그렇지, 그렇게 나와요.
우리 송여사가 물에 들어가가지고 힘들게 채취한 건데,
잘한다. 송여사, 그 다음에 이여사, 정사장 들어갔다 캐라.
어,
정사장도 발베리 있다 오늘.
맞다. 다 욕봤다 오늘.
그래, 욕 봤다. 우리 오늘 돈 준다고 욕 보고.
어, 그리고 오늘 맛있게 구강 끓여 먹자.
그래.
그리고 후름 언제 한번 하자 또.
밟아서 봐라.
예쁘지?